제가 이번에 찍은 화보는 holiday라고 하는 컨셉으로 화보를 진행했는데요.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저의 팔색조의 여러 가지 매력을 다 보실 수 있는 그런 컨셉이었고요. 저는 웨이트하고 유산소도 가끔 하고요. 그리고 근육 좀 늘리는 거, 보통 여자분들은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시잖아요. 근데 저는 근육 운동 많이 하고요. 그리고 고기를 많이 <laughs> 먹어요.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고 싶어가지고 좀 고르는데 지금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좋은 작품에 좋은 캐릭터, 또 다른 캐릭터를 보여드릴 수 있는 걸로 빨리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.